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십 장 십칠 절로부터 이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습니다. 에워싸인 가운데에 앉은 자여, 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내 장막이 무너지고 나의 모든 줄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가 나를 떠나가고 잊지 아니하니 내 장막을 세울 자가 내 휘장을 칠 자가 다시 없도다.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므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도다. 들을지어다 북방에서부터 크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니 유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승냥이의 거처가 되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켜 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리라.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보시는 본문은 이제 예레미야의 성전 문 앞에서의 두 번째의 설교, 그 설교의 마지막에 해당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설교자들이 설교를 마칠 때는 어떤 강조점을 주게 되어지고 또한 그 가운데에서 이 설교 전체를 통하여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밝히는 것이 통상적인 모습입니다. 예레미야도 같습니다. 예레미야가 십칠 절에 그리고 십팔 절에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밝힙니다. 에워싸인 가운데에 앉은 자여, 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짐 싸서 이제 떠나라는 것입니다. 집에서 쫓아내신다는 포고문입니다. 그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라는 표현이 예레미야 가운데 종종 등장하는데 이 말은 하나님의 확정된 의사, 포고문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빨리 꾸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빨리 이 땅을 떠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떠나게 하겠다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특별히 십팔 절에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전과 같이 지난번에 앗수르의 침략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을 그 전쟁 가운데 침략 가운데에서 소위 멸망 가운데에서 구원해내지 아니하시고 이번에는 내 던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마치 쓸모없는 물건을 던져버리는 주인처럼 그렇게 냉정하게 던져버리실 거니까는 빨리 여기를 떠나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정말로 미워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괴롭힘, 힘든 상황들을 만들어서라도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실 때에 하나님도 굉장히 힘겨운 마음 가운데에서 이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정말로 사랑하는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사람들이 모습을 회복하게 되어지고 그 회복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고난을, 고통을 감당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 설교에서 이렇게 마지막 결론적인 이야기가 내려졌습니다. 그럼 이 이야기를 듣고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떠나야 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한 선포가 주어진다고 한다면은 그 말씀을 듣고서 떠나가야 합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그 제목을 이렇게 정해보고 싶습니다. 목자가 어리석어서 양떼가 흩어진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십일 절 말씀인데 그 말씀 가운데에서 어리석다라는 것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어떻게 지혜롭게 행하지 못하는가? 그 목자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지도자들일 것이고 요즘 시대로 말한다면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들일 것입니다. 목사님이고 장로님이고 권사님이고 안수집사님들, 그리고 먼저 믿은 믿음의 선배들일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 그대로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는 그 말씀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밝히시는 그 뜻을 순종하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그것 때문에 인하여서 양들이 흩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양들은 매우 의존적인 동물로 알려져 있지요. 앞에서 목자가 이끄는 대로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것이 양입니다. 그런데 그 목자들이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들을 그렇게 많이 정말로 아무 죄의식조차 없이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결국은 함께 살아가는 양떼가 흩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 이 모습입니다. 예레미야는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제 그 말 때문에 슬퍼하고 탄식합니다.
십구 절로부터 시작하여서 이십이 절 말씀이 그 탄식입니다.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그 중상의 이유는 이렇게 말을 전하게 되면은 백성들이 또 이스라엘의 목자들이, 제사장들이, 선지자들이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서 함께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런데 움직이질 않습니다. 전혀 그것이 무슨 말이냐 하고 이제 더 뒤에 가게 되면은 이제 십일 장 넘어서부터 나가게 되면 예레미야가 이제 핍박과 고난을 받게 되어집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참된 것을 선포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본 모습을 무엇인지를 보여주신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를 죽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외쳤던 사람들의 그 사람들을 선동했던 사람들이 누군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마음가운데 중상입니다. 또 다른 중상의 이유가 한 가지 있다 한다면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 던짐을 당하여서 지금 기회를 주고 계시는데 빨리 떠나라고 말씀하시는데 떠나지 않는 백성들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이 예레미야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서 그 말씀을 깨닫고 고집을 부리지 않고 거짓을 만들지 않고 거절하지 않고 정말로 하나님 말씀 앞에 돌아와서 그 말씀을 순종하겠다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전혀 그렇게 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지금 떠나라고 말씀하시는데, 아니 나라가 이제 회복되어지고 성전 중심의 종교적인 행위들이 회복되어지고 있는데 어디로 떠나갑니까? 왜 떠납니까? 라고 이스라엘을 거기다가 어제 살펴보신 것처럼 정말로 이방 나라들을 향해서 이방 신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멸망할 것이다 선전포고를 해놓았으니까는 어떻게 그런 말을 전할 수가 있느냐고 지금 예레미야를 오히려 핍박을 하게 되어지고 박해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백성들 가운데에서 예레미야가 정말 떠나지 못하고 그 땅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 데가 없는 것입니다. 도망갈 곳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시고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정말로 이들을 떠나서 어디 먼 데 가서 거기 있고 싶으신데 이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에 떠나지를 못하고 사도 바울의 빌립보서의 말씀 그대로 내가 정말로 이 몸을 떠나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나에게는 기쁘고 좋은 일이지만은 내가 이 땅 가운데 남아 있어야 되는 이유는 너희들에게 유익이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나는 이 땅 가운데 그래도 내 육체 가운데 남아있는 그 고난을 택하겠다고 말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는 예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사도 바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십 절에 예레미야가 겪는 실제적인 삶의 고난의 모습을 말합니다. 이것은 당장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돌아오지 않으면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바벨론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내어 던질 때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분명히 말합니다. 내 장막이 무너지고 나의 모든 줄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가 나를 떠나가고 있지 아니하니 내 장막을 세울 자와 내 휘장을 칠 자가 다시 없도다. 그리고 아주 비참한 현실 한 가지, 그 중심적인 원인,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가를 말합니다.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함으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도다. 들을지어다 북방에서부터 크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니 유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승냥이의 거처가 되게 하리로다. 시대가 악할수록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 깨어있는 삶을 이끄는 것이 바로 여기 목자입니다. 목자가 어리석게 행한다는 것은 양들에게 거짓과 고집스러운 것과 그리고 강팍한 마음들을 만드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어떻게 잘 살 수 있는가를 가르치는 것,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심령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는 목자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것은 이 땅의 교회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 안에 영적인 지도자인 목사와 장로님들이 하셔야 할 일입니다. 특별히 그 책임은 목사에게 있지요. 저는 그래서 더욱더 깨어있기를 기도하고 정말로 하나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읽으려고 기도하며 노력합니다. 예레미야가 깨달은 것은 한 가지입니다. 중보자가 필요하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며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켜 벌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리라. 중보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모든 문제에 대해서 간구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그렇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중보가 아니라 자신들이 감당할 것들과 받아야 할 대가들을 스스로 감당하면서 그 가운데에서 정말로 과도한 것을 받지 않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들.
예레미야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분명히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인생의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면서 긍휼을 간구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이어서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민족들이 도에 지나쳐서 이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지만은 그들로 인하여서 죄에 대한 대가에 대한 벌들을 받겠지만은 그 벌을 주는 사람들이 바벨론의 세력이 너무 도가 지나쳐서 정말로 그렇게 하지 않게 되기 위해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왜 분노를 부어달라고 할까요? 저들을 멸해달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저들이 분명히 도에 지나치게 그 이상으로 그들의 악한 본성을 가지고서 행할 것이 불을 보듯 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을 씹어 삼켜버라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리라. 이런 중보자가 있을 수 있을까요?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이 어떤 벌을 받아야 할 때 그 벌을 받는 것 이상의 고통을 하나님이 정하신 것 이상의 것을 그에게 주지 마옵소서. 다만 하나님이 주신 것 속에서 그가 감당하는 속에서 그가 깨닫고 회복되게 하시고 그러하여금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에 소멸되지 않게 하옵소서. 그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하는 마음들이 사라지지 말게 하시고 오히려 고난을 통하여서 새로워지게 하소서. 우리는 얼마나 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항상 이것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서 우리도 이런 중보자로 예레미야처럼 마음의 고통과 중상을 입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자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